아야. 답해볼까요? 다 풀었나요? 답을 맞춰봅시다. 전에 우성이가 깍두기였으니까 이번에 우성이부터. 1번.
새빨간.
그렇지. 여기까지 나까지. 이거 나형용사니까 새빨간.
꽃이.
그렇지. 꽃 가니까 이 아리마스 있습니다.
있습니다.
자, 2번. 이 친구 이름을 자꾸 못 외우네. 한결.
버스에 승객이 많습니다.
그렇지. 버스. 버스에 승객이 오이 데스 많습니다. 자, 뒤에 원우 3번.
세계는 넓습니다.
그렇지. 세계는 요거 저번에 나왔던 단어예요. 히로 이 여기 써놔야 돼요. 넓다, 넓습니다. 자, 4번 예찬아. 토모다치 뭐예요?
친구의.
그렇지. 친구의.
전화번호.
그렇지. 얘는 명사니까 바로 데스 붙어요. 전화번호입니다. 자, 5번. 어디로 돌까? 현서가 해볼까요?
저의
나, 의.
숙명입니다.
그렇지. 얘도 명사니까 숙명입니다. 다음 현지.
꽃집에서.
그렇지. 꽃집에서.
되니까 요거 장소 어디 어디에 에서 뭐 그렇지.
옷을.
곳을. 요거는 買う라는 동사에 붙은 거예요. 삽 여기는 습니다 아니고 그냥 바로 ます니까 삽니다. 혹시 샀습니다로 되어 있나요? 買います니까 삽니다. 과거가 되려면 買いました가 돼야 돼요. 자, 7번 볼까요? 서아.
태평양에는
그렇지. 태평양 이와 요거 에는 붙은 거죠. 에는
물고기가
그렇지. 물고기가 います 움직이는 거니까
있다.
있습니다. 자, 8번 해줄까요, 신나?
오늘
오늘 아니고 명일은 밝을 명자니까 그렇지.
내일
내일. 내일 어디?
공항에 갑니다.
그렇지. 공항이니까 에 갑니다. 재현아.
타인은
그렇지. 타인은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렇지. 知らない 요거 知る가 알다니까 모르는, 알지 못하는, 모르는 사람입니다. 자, 10번 다시 돌고 돌아와서 오성아.
자전거.
네, 자전거. 자전거 뭐?
로
그렇지, 수단인 뭐뭐로 어디에?
학교에
그렇지. 학교에
갑니다.
갑니다. 끝! 뒤에 단어 외웁시다. 단어를 외웁시다.